음. 그리운 소원을 하는 별들이 새까만 밤하늘을 수놓으면 그리운 소원을 하는 별들이. 아, 맞다. 수처작저가 아니라 수처작주. <laughs> 수처작주. 서른 살 땐가 다녔던 회사에 전무님, 어떤 전무님 프로필 알림말이 항상 수처작주 이 네 글자였어. 꼼장어를 좋아하셨던 전무님. 처음 진짜 조금 규모가 있는 회사를 다녀봤고 그렇게 건조하고 딱딱하고 형식적인 그 살벌한 세상이 있구나 라는 걸 배웠는데 처음에 입사했을 때 너무 답답하고 너무 회사가 건조하니까 분위기가 정말 회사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분무기라도 뿌리고 싶은 심정이었는데 적응하기 진짜 힘들었어. 내 바로 사수는 날 싫어하고 그래도 팀장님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그래도 버티고 으쌰으쌰 했는데 웬 사이코 또라이 팀장이 갑자기 하, 들어와서 착한 팀장님은 온갖 핍박을 당하다가 결국 퇴사하시고 쌍 또라이 팀장이 들어와가지고는 이간질에 막말에 진짜 하, 사이코들.
진짜 왜 그런 사람들이 바득바득 살아남아서. 참, 퇴사하고 나서는 진짜 내가 분이 안 풀려가지고 그냥 구치소를 확 갈 테니 똥물을 한 바가지 끼얹고 오고 싶었는데 엄마한테 진심으로 물어봤었어. 엄마, 나 진짜 구치소 가고 그래도 상관없으니까 나 진짜 그 회사 찾아가서 그 팀장 머리에 똥물 한 바가지만 끼얹고 오면 안 되냐고. 팔 년 전이다, 팔 년 전. 잊을 수가 없어. 그 소름 끼치는 여자. 빌런에게도 당연히 서사가 있는 거고 나도 누군가에겐 빌런이었지만 구체적인 에피소드들은 많이 다 잊어버렸는데 딱 하나 정말 좀 뇌리에 빡세게 남아있는 게 땡땡아, 오늘 되게 예쁘게 옷 입고 왔네. 평소엔 거지같이 하고 다니더니 오늘 되게 예쁘다. <laughs> 사람이 어떻게 이러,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지? 아, 그 바로 전에 되게 좋았다라는 팀장님이 처음에 나한테 아니 걔는 분명히 칭찬인 것처럼 얘기하는데 나중에 얘기 다 듣고 나면 그렇게 기분이 나쁠 수가 없다고, 화법이 그렇다고 말을 하는 게, 아니 칭찬을 하는데 기분이 결국엔 나빠진다고? 그게 어떤 화법일까 궁금했었는데 진짜 겪어보니까 그거 진짜 흉내 내라고 해도 낼 수 없는 그 칭찬을 앞세우고 결국에는 사람을 깎아내리는 그 매기는 그 화법을 정말 진짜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. 냉랭하던 나의 예쁘고 일 잘하던 사수. 지금은 결혼해서 아이 엄마 되어 잘 살고 계시겠죠? 근데 그분이 나를 싫어하는 이유는 있었어. 이해해. 나라도 싫었을 것 같아. 참. 아우, 거북목. 그런 날이 있었구나.
그리고 그 회사는 아침마다 회장님, 상무님, 부사장님, 아무튼 높으신 분들 회의할 때 내가 도자기 커피잔에다가 커피를 이렇게, 커피는 뭐 버튼만 누르면 나오는 거였지만 그 커피잔에다가 커피를 항상 갖다 바쳤어야 했어. 영업지원에서 세금계산서 발행하고 그런 거 했는데, 야, 커피를 갖다 바쳤어야 했다라고 생각하면, 지금 생각하면 진짜 어처구니가 없어. 도자기, 커피잔, 화장실에서 커피잔 닦고. 진짜 잘리기 전 한 몇 달 전에는 진짜 도저히 못 다니겠어가지고 잘리기를 바랬지. 근데 막상 잘리니까 진짜 기분 더럽더라고. 불안했지. 그렇게 불안해하지 않았어도 됐는데. 어떻게든 번듯하게는 못 살아도 다 어떻게든 살아가게 돼 있는데 너무 불안하고 억울하고 미칠 것 같았어. 진짜. 아, 하필 그때 또 소개팅까지 받아가지고 거의 막 진짜 정신이 나갈 것 같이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그 와중에 소개팅이라니. 개발자였어. 개발자. 그때는 개발자가 뭔지도 몰랐었는데. 아, 근데 아무튼 개발하는 사람도 대단한 거야. 진짜. 너무 어렵던데. 코딩. 너무 어려워. 아씨, 나도 웹디자인이랑 코딩 좀 해서 frontend? 해보고 싶었는데 전문적인 거. 하필 그거를 배우는 시점에 팔이 마비되는 거는 무슨 경우였을까? 갑자기 팔이 마비돼서. 아니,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어떻게 뭐 한 일마다 되는 게 없고, 응? 맞닥뜨리는 상사마다 또라이.
근데 관리직이 생각보다 스트레스가 심해. 또라이가 되는 것도 이해가 되긴 해. 모르겠다, 진짜. 사는 건 정말 어려운 거야. 히키코모리가 되는 사람들도 이해가 되고, 이해가 돼. 히키코모리로 살아갈 수 있는 것도 부러워. 아니, 먹고 살아야 되는데 방구석에서만 있을 수가 있냐고. 돈을 벌어야 되는데. 아, 그리고 우울증 약이 너무 약하면 아무런 효과가 없어서 짜증나고, 그리고 약간 용량이나 이런 거를 높이면, 아, 뭔가 다음 날까지 좀 미세하게 남아있는 그 약 기운이 기분이 나빠. 이것 때문에 약 먹기 싫을 거야. 그래. 참, 아무것도 쉬운 게 없다, 진짜. 아, 웃겨. 진짜 쉬운 게 없다. 쉬운 건 없어. 그치만 느리게 가더라도 바르게 가겠다 라고 스스로 다짐했었는데 그렇게 살지 못해서 후회가 많고 부끄럽고 좀 면죄부를 얻고 싶은 그런 마음이야. 아, 좀 있으면 마흔이다. 부록.
서른 살이 이립이라고 본 것 같은데. 공자. 공자. 모든 사람이 공자일 순 없지. 하, 다 재미가 없지. 영화도 다 지어낸 얘기고 드라마도 지어낸 얘기고. 아, 다 집중이 안 되고 재미가 없어. 젊고 멀쩡해 보이는 알코올 중독자들의 나라. 하, 안 멀쩡하다, 안 멀쩡해. 삼식이 삼촌. 아, 그건 재밌었는데. 이탕 나오는 살인자 장난감. 일러스트레이터. 하, 광대뼈 없이 태어나 아픔을 견디는 하랑이. 하, 에픽하이. 나 에픽하이 좋아해. 본에이터.
Put your hands up! I am on the beat! 모두 소리 질러!
좀 웃겨.
I'm a born hater. 달리 반 피카소 난 벨라스케스 밀레 El fucking Greco 내 에코 브이제이의 감성 shit 다 보급형 flow 내 아류 문화생 shit.
벨라스케스.
내 원래 성격은 이렇게 나 문제 하나 없어 no fuck. So I understand when I attack 하는지 그 남자다운 척해 why you act like a kid. 바지 벗고 시원하게 깔라 몇가 더 진유도 귀여워 I'm trying to love ya.
에픽하이 타진요. 그러고 보니까 에픽하이 삼 집이 나 열아홉 살 때 나왔거든.
내 역설적인 삶.
열아홉 살 때 맞지? 열아홉 살, 어, 수능, 수능을 앞두고 있었는데. 난 정시로 대학 갔거든. 그러니까 나에게는 딴짓을 할 여유가 없었는데 내 에픽하이 삼 집에 꽂혀가지고 근데 씨디를 씨디 플레이어 들었지? 씨디 플레이어로? 그치, 씨디 플레이어. 나 고삼 때만 해도 스마트폰 따윈 없었어. 그래서 아무튼 나는 랩을 외우, 외우느라고 여념이 없었는데 뭔가 그렇게 하염없이 마구마구 좋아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일 수 있었던 게 참 행복했던 것 같아. 그래도 대학은 장학금 받고 들어갔는데 대학 들어가서 인생 조지기 시작했지만 인간이 술을 많이 처먹으면 그게 바로 인생 조지는 지름길이거든. 술은, 술과 담배는 안 하는 게 최고.